안녕하세요. STN 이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신목 박사입니다.
예. 아, 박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지난 10강에서 박사님께서 우리 좌파들은 법이라는 것을 잘 활용, 이용을 하는데 우파들은 그거를 그렇지 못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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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떤 법이라는 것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명예훼손이라든가 모욕죄 적극 대응하고 이렇게 또 우파의 도덕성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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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예, 예,
너무 잘 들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평상시부터 이렇게 싸워서 이렇게 어떤 승리해 나가야지 갑자기 어떤 전투력이라든가 이런 게 생기는 것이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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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런 말씀도 또 인상 깊었습니다.
예,
그럼 오늘 그래서 결국에는 나부터 나로부터 이게 결국 나의 혁신을 통해 가지고 직장이라든가 가정이라든가 이런 데서 끊임없이 우파적 어떤 사상과 이념을 이렇게 나아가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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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됩니다. 기억이 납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예.
그럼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렇게 좀 강의가 되나요?
오늘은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정신입니다.
아, 예. 우리부터 우리로부터요?
예,
아, 예. 지금 쭉 이렇게 이렇게 나부터 나로부터 이렇게 쭉 이어진 어떤 일맥상통하는 그런 게 있네요.
예,
예.
예, 최종적입니다.
아, 최종적이요?
예,
예. 그러면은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예,
이렇게. 그러면은 박사님 그럼 강의 우리가 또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우리 좋아요, 그 다음에 또 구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우파의 나아갈 길 제11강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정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파의 나아갈 길이란 무엇인가? 우파의 나아갈 길이라고 하는 것은 우파가 현재까지 진행한 모든 이야기들 중에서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이야기가 보통 일반적으로 산업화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상 더 자랑스러워해야 하는 이야기가 민주화 이야기라면서 민주화 이야기를 우파가 주도하여서 진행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제 입장에서 민주라고 하는 키워드를 되찾아오기 전에 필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앞강좌에서 말한 세 가지 정신, 즉 나부터 너로부터 정신과 너부터 너로부터 정신, 그들부터 그들로부터 정신만 충실히 하여도 권력을 좌파로부터 가져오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민주화라는 키워드를 좌파로부터 빼앗아와서 영구적으로 좌파 집권의 틀을 까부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것을 위하여서는 즉 현재 좌파라 불리우는 사이비 세력이 영구히 집권의 집자도 꺼내지 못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현재 우파라 불리우는 세력이 그대로 우파의 노릇을 하고 현재 중도파라 불리우는 무정견 세력이라고 자칭 사칭하는 바로 그 세력이 좌파의 노릇을 하는 그러한 형태로 이야기가 진행되어지려면 필요한 것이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도대체. 바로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단결하여서 우파 개혁을 시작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라고 하는 존재가 누구이냐 하는 것이 바로 본 주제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우리란 바로 현재 민주화 세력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을 제외한 우리 국민들을 말합니다. 민주화 세력이라고 자칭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을 제외한 우리 국민들을 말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광주 사람들은 광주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자신들이 민주화를 이룩하였다고 자부하는데 그 사람들은 모두 제외하는 것이란 말이요? 이와 같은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문제는 매우 애매합니다. 광주 사람들에게 당신들 민주화 세력이요? 라고 암묵적으로 물어보았을 때 네 라고 하는 대답이 즉각적으로 나오게 되면은 그 사람들은 제외라고 보아도 좋습니다. 또 하나의 질문이 나옵니다. 광주 사태는 광주 민주화운동이요? 그건 굉장히 민감한 질문이죠. 그것은 더 어려운 문제입니다. 국민 분열을 가져오는 더 어려운 문제란 말입니다. 전라도 사람들은 대부분 광주 민주화운동이라고 하는 말에 목숨을 겁니다. 그냥 자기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면 되는 것이지 뭐 그런 것에 목숨을 거나 싶습니다. 분명한 것은 광주에서 불행한 사건이 하나 발생하였으니 광주 불행 사건이라고 부르면 안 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이 명칭이 가장 객관적인 명칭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광주 민주화운동이 민주화 사상이 아닌 좌파 사상에 물들어 있었던 김대중을 대통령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의 일환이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광주민주화운동 당시 광주에서는 김대중 대통령이라고 하는 구호가 곳곳에서 들려왔었고, 김대중 대통령이라고 하는 피켓과 플랜카드가 곳곳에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김대중은 좌파 사상에서 전향하지 않은 사람이니 그를 대통령 만들자고 하는 바로 그 운동은 민주화운동이기에 앞서서 좌파 운동임이 분명합니다. 민주화 세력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정체는 이와 같은 좌파 사상에 물들어 있어서 좌파 사상의 성취에 함몰되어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민주화 세력으로 불리는 사람들이 과연 민주화를 위하여서 노력하였었을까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그들은 민주화를 위하여 노력하지 않고 좌파 사상의 성취를 위하여서 노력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좌파 사상을 용인하여 줄 정도의 사이비 민주화가 필요하였을 뿐이었었습니다. 박원순이 죽기 전에 한 말이 있습니다. 광화문 네거리에서 김일성 만세라고 부르면 어떻게 하느냐는 우려는 헌법에 나와 있는 표현의 자유를 스스로 포기하고 이를 억압하겠다는 뜻이라고 복잡하게 꼬아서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광화문에서 김일성 만세를 불러도 잡아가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김일성 만세는 좌파 사상의 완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광화문에서 김일성 만세를 부른다는 의미는 이 나라 민주화를 포기하고 내팽개치겠다는 이야기인데, 민주화를 내팽개치는 류의 표현의 자유를 허용하자니 민주화를 버리는 자유, 자유를 망치는 자유로 가겠다는 뜻인데, 자유를 망치는 자유는 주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점에서 그의 말은 어불성설인 것입니다. 즉, 민주화를 목청껏 외쳤다고 하는 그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생존을 위하여서 김일성 만세라고 외치는 자유, 즉 자유를 망치는 자유까지도 필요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외친 것이지 국민 전체의 민주화를 외친 것은 결코 아니라는 말입니다. 결론을 내리자면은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좌파들의 좌파 사상 키우기 프로젝트였었던 광주 민주화운동 때문에 발생한 민주화 이퀄 더불어민주당 이퀄 자칭 민주화 세력이라는 이 공식을 타파하기 위하여서 현 우파를 비롯하여 자신을 민주화 세력이라고 자칭하지 않는 세력들이 모두 연합하여서, 즉 자신을 민주화 세력이라고 지칭하지 않는 세력들이 우리가 되어서 합심 단결하여서 자칭 민주화 세력들을 몰아내고 진정한 민주화를 이 땅에 뿌리내리자는 뜻이 담긴 정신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합심 단결할 수 있는 추가 무엇인가요? 도대체 무엇을 추로 해서 그렇게 합심 단결할 수가 있다는 말인가요? 그 추는 바로 다름이 아니라 그들부터 그들로부터 정신이 몸에 밴 가짜 대중이 아니라 진짜 대중 선생이신 우파 여러분이십니다. 그들부터 그들로부터 정신을 심신에 장착하였을 경우에 그들부터 그들로부터 정신으로부터 나타나는 진짜 대중에 대한 사랑의 정신은 우파뿐만 아니라 중도파, 심지어는 자신을 민주화 세력이라 자칭하지 않는 좌파들까지도 감동시킴으로써 그들을 하나로 묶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재차 결론을 내리자면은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정신은 속칭 민주화 인사라 불리우는 북한과 매우 가까운 북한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인사들을 제외하고 모든 온 국민들이 다 하나가 되어서 역대 충신 열사들이 고대해온 바로 그 나라를 만들어 나가는 바로 그 정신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laughs> 예, 11강 잘 들었습니다.
예, 예,
아, 오늘은 상당히 그 우파 이렇게 쭉 나아갈 길을 강의를 이렇게 들으면서 가장 어떤 그 결정타적인 어떤 어떻게 보면은 좌파 그룹들의 어떤 그런 실체를 완전히 그 실체까지도 완전히 그 속을 깨는 그 실체를 완전히 드러내는 그러한 좀 강력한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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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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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오늘 보면은 박사님께서 이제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해서 우리를 이제 우리라는 그 범위를 이렇게 그 딱 이렇게 규정을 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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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주시죠.
예, 우리라는 것은
예, 예.
말 그대로 우리 안에 들어있는 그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있지 않습니까? 동물 우리. 그 동물 우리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우리가 되자. 좌파 중에서도 민주화 세력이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을 제외하고 좌파 중에서도 민주화 세력이라고 자칭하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중도파, 우파 이렇게 세 세력이 모여가지고 우리를 형성하자. 그래서 정말로 큰 정신을 중심 삼고 하나가 되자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가 되자는 정신은 제가 따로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통일인간 이하세계 정신입니다.
예. 그럼 박사님, 그 보면은 결국에는 그 우리라는 그 포함된 거는 이제 제외될 수 있는 거는 이제 오직 오직 북한만을 생각하고 그 <laughs> 주사파적인 사이비 민주화 세력만 사이비 세력만 제거한다면 또 그 중에서 좌파 중에서 또 진짜 좌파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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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그런 세력들은 또 우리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우리 민족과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정체성을 가진 그 사람이면 다 우리 안에 다 이렇게 포함이 되겠군요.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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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 굉장히 그 <laughs> 박사님의 오늘 그 강의는 굉장히 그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쭉 들어본 그 강의 중에서 가장 <laughs> 이렇게 강력했었고 호소력 있는 것이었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